7월 15일 토요 모임은 사실 예배는 드리지 않았는데요. 왜냐하면 Feed My Starving Children 이벤트에 참여해서 절대적 빈곤에 있는 아이들을 위한 meal packing 5만 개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너무 분주하게 보내다 보니까 이 Feed My Starving Children FMSC를 준비하면서도 제가 토요 모임 해야 될 말씀도 준비하고 찬양도 준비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주중에 이렇게 한번 영상으로 짧게나마 토요 모임 내용을 함께 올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마 청개구리 이야기 다 잘들 아실 거예요. 청개구리 엄마가 이제 죽음을 앞두고 청개구리에게 유언을 합니다. 내가 죽거든 제발 시냇물가에 나를 묻어주라고, 무덤을 만들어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로 우물가에, 시냇물가에 무덤을 만들기 원하는 게 엄마의 목적이었을까요? 아니죠. 늘 청개구리 반대로만 하니까 시냇물가에다 무덤 만들라고 하면 산에다 만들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한 거잖아요. 여러분, 스탑 사인 왜 있는 거죠? 이 목적이 뭘까요? 운전하는데 불편하게 만드는 게 목적인 걸까요? 아니죠. 안전하게 한번 잠깐 멈춰서 좌우에 차 오는지 한번 확인하고 출발하라는 게 목적이잖아요. 저희 토요 모임에 아이들이 많이 오는데 아이들에게 가끔씩 이렇게 경고조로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너 자꾸 이렇게 시끄럽게 하면 우리 토요 모임 이제 안 온다, 이렇게 얘기할 때 있잖아요. 그게 어떤 의도죠? 아, 이제 토요 모임 안 갈 거야가 목적이 아니라 조금만 조용히 해줘, 이것이 목적이잖아요. 예레미야 오늘 5장을 함께 읽으시는데 예레미야를 읽는 내내 5장뿐만 아니라 예레미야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 너희들 그렇게 하면 멸망할 거야, 망할 거야, 끝이야. 이렇게 말하는 목적은 뭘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고 싶으신 걸까요? 멸망시키고 싶은 걸까요? 아니면 이 열방 가운데 이스라엘을 없애고 싶은 게 하나님의 목적이신 걸까요? 아니죠. 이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무섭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왜냐하면 그만큼 긴박하니까, 그만큼 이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중요하니까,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을 만큼 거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우리가 느끼기에는 다소 무섭고 때로는 어렵게 느껴질 만큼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예레미야 5장 1절이 너무 가슴 아픈데요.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너 가서 거리에서 찾아봐. 어디 의인이 한 명이라도 있나 찾아봐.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사람이 한 명만 있으면 내가 멸망 안 시킬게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소돔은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스라엘은요, 의인 한 명이 있나 찾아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살은 많이 먹어서 찌는 게 아니라 쉬지 않고 먹어서 찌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죄인이 많아서 멸망하는 게 아니라요, 의인이 없어서 멸망하는 거예요. 내 삶에, 우리 삶에 죄가 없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용납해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것을 의로 여겨서 우리를 용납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정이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요, 죄가 없는 가정이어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돌이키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 교회가 왜 안 무너지냐면요, 우리 사회가, 이 캐롤튼이 미국이 왜 안 무너지냐면요, 다 죄 없는 사람들이 모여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살겠다고 돌이키는 믿음의 의인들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한 사람이 제가 돼야 합니다. 오늘 그 한 사람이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돌이켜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삶을 지킬 수 있고요, 우리 가정을 지킬 수 있고요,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를 위한 이곳에라는 찬양, 그리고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찬양 추천드리는데요. 찬양 들으시면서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믿음의 의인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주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기도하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